어떤 사람이 묻기를 서방정토는 이곳에서 십만억토나 떨어져 있는데 어떻게 곧바로 왕생할 수 있습니까? 대답하길 십만억 국토는 나의 현재 한 생각의 심성 밖에서 벗어나지 않으며 심성은 본래 밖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기 마음이 부처님의 위신력에 의지하여 이끌어주는데 어찌 정토에 태어나는 일이 어렵겠습니까? 마치 거울 가운데 수십 층의 산수와 누각이 비추면 층수가 완연하나 실로 멀고 가까움 없으며 한번 비추면 전부가 분명하며 보는데 선후가 없는 것과 같습니다. 이 서방으로부터 십만억 불국토를 지나 극락이라 부른 세계가 있는 것 또한 이러합니다. 이 국토에는 아미타라 부르는 부처님이 계시며 지금 현재 역시 설법하고 계심 또한 이러합니다. 그 사람이 임종할 때 아미타불과 모든 성중이 그의 앞에 나타나며 그가 임종할 때 마음이 전도되지 아니하여 그 즉시 아미타불의 극락국토에 왕생하게 되는 것 또한 그러합니다. 한 글자 한 글자가 다 해인삼매이며 대원경지의 신령스러운 경문임을 당연히 알아야 합니다. 우익지육대사.